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건너온 자 에벨 단명의 역사에 대하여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잠언 10장 27절입니다. 잠언 10장 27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연세는 짧아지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에벨 후에 단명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이 에벨은 홍수 이후에 태어난 셈의 직계 후손 가운데 최고로 장수한 인물이었습니다. 이것은 홍수 후에 태어난 인물들 가운데죠. 자, 아르박삿은 438세를 살았죠. 셀라는 433세. 근데 에벨은 464세를 살았습니다. 벨렉은 239세, 르우도 239세, 스룩은 230세, 나홀은 148세, 또 데라는 205세, 아브라함은 175세를 살았죠. 자, 창세기 11장 16절 보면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죠. 17절에 벨렉을 낳은 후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죠. 그래서 합치면 464세까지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왜 에벨은 장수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당시 바벨탑을 쌓는 배교 운동이 진행될 때에 에벨은 철저하게 죄악을 멀리하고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믿음을 수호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수호함으로 결국은 장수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자, 에벨 후에 단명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는데, 두 번째로 벨렉 이후에 인류의 수명은 급격히 단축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아르박삿은 438세, 셀라는 433세, 에벨까지 464세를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부터 벨렉은 239세, 르우는 239세, 스룩은 230세, 나홀은 148, 데라 205, 아브람 175. 그래서 인간의 수명이 400년대에서 200년대로 이렇게 급격히 떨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벨렉은 30세 르우를 낳았죠. 그리고 르우를 낳은 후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죠. 그러니까 결국 벨렉은 239세를 살다가 죽은 거죠. 심지어 나홀은요, 29세에 데라를 낳았죠. 그리고 데라를 낳은 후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죠. 그러므로 29세 더하기 119를 더하면 148이 나오죠. 그래서 나홀은 148세까지 살았습니다. 아주 단명한 거죠. 이렇게 벨렉 이후의 후손들이 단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벨렉을 비롯한 그의 후손들이 함의 후손들과 혼합하여 바벨탑을 쌓는 일에 동조한 결과죠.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처럼 되려는 인본주의 때문에 결국은 인간의 수명이 줄어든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함의 아들이 구스죠. 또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죠. 그런데 니므롯의 나라 가운데 시날 땅에 바벨이 있었습니다. 니므롯의 나라 가운데 시날 땅에 바벨이 있다. 창세기 10장 6절, 8절, 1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날 평지에 바벨탑을 쌓았는데 이 바벨탑은 함의 후손들 가지고는 쌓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정교한 건축 기술을 가진 셈의 후손들이 동조했는데 여기에 바로 벨렉과 그 후손들이 동조를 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들의 수명이 단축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탑은 시날 평지에 세워졌죠. 창세기 11장 2절 말씀 보세요. 시날 평지를 만나 4절에 성과 대를 쌓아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이렇게 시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바벨이라고 불렀죠. 자, 이것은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범죄하면 인간의 수명이 단축이 됩니다. 자, 전도서 8장 13절 말씀 보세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여호와 앞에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55편 23절 보세요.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저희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라. 그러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잠언 10장 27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연세는 짧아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오래 사는데 반대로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악인은 연세가 짧아진다는 거죠. 여기 경외하면은 히브리어 이르아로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렵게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반드시 장수의 복을 주십니다. 사업이 잘 돼서 오래 가는 것도 장수고, 또 내가 한 직장에 잘 돼서 오래 다니면서 높이 올라가는 것도 장수죠. 오늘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장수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늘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벨렉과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 건설운동에 참여하여 인간의 수명이 반으로 줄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장수하신다라고 선포하셨사오니 우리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하는 일마다 장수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땅에서도 장수하다가 마지막 나팔에 변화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만을 두렵게 믿고 경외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